너와 매일 게임하고 맨날 밥 먹고 싶어. 나는 매일 힘들고 맨날 짜 먹고 싶어. Well, you know what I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TMI 대방출하면서 영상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영상이 좀 매우 길어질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얘기는 메이크업 하면서 차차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제가 세안한 지가 꽤 돼가지고 먼저 스킨케어부터 해줄 거예요. 코스알엑스 히어로 카밍 패드. 패드가 요새 종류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솔직히 브랜드들로부터 선물 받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제가 구매해서 사는 거는 더마토리 시카 패드나 크림 패드 정도? 근데 최근에는 또 피부가 너무 민감해서 뭘 써도 좀 자극적이길래 다시 요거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딱 자극 없이 무난하고 너무 괜찮아요. 세안한 지 좀 돼가지고 먼지가 많이 쌓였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최근 영상에 계속 얼굴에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났었잖아요. 근데 지금 문질러서 그렇지 미간 쪽 말고는 여드름이 지금 싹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요즘 아주 행복하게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 발라줄 제품은 이것도 코스알엑스 거예요. AC 컬렉션 블레미쉬 스팟 클리어링 세럼. 굉장히 묽은 세럼이에요. 진짜 이렇게 점성이라고 거의 없는? 그냥 물 같은 제형인데 얼굴에 두 번씩 발라주고 있거든요. 하도 요새 몇 달 동안 환절기 때부터 여드름에 시달리다 보니까 제품 이름에 blemish, spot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다 테스트 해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떤 제품 때문에 뒤집어졌는지도 모르겠고 나아졌는지도 모르겠지만 확실한 게 이게 좀 가볍고 자극이 적어서 이것도 여드름 없애는데 조금 도움을 주지 않았나 싶어요. 뭔가 코스알엑스 제품은 신제품 나올 때마다 계속 써보고 싶은? 여드름으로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취향 저격하는 제품을 많이 만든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두 번 레이어링을 해줬고요. 요새 그 다음에 바르는 게 메이크프렘 솔루션 미 마일드 수딩 앰플. 이것도 뒤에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이 적합한 저자극 약산성 앰플 이렇게 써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여드름성 피부라는 단어에 혹해가지고 계속 쓰고 이렇게 쪼그라들 때까지 다 썼는데 일단 이것도 막 끈적거리고 무겁지가 않아요. 보습해주기에도 좋고 또 약산성 제품이다 보니까 여드름 피부에는 밸런스 맞춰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꾸준히 써줬는데 피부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것 같아요. 요거랑 같은 라인인 클렌징 폼 제품도 제가 지금 한 통을 다 썼어요. 근데 그것도 자극 진짜 적고 괜찮은 것 같아요. 보여드려야지.
요게 이제 버블 폼이라고 해서 이게 짜면은 거품으로 바로 나오는 제품이거든요. 아무래도 손이 직접 닿으면서 문지르고 이러면 여드름 피부는 좀 아프잖아요. 곪아 있으니까. 근데 요게 버블로 나오니까 그런 자극도 덜하고 얘도 뒤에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이 적합한 저자극 약산성 폼 클렌저 이렇게 써있어가지고 그 여드름성 피부랑 약산성이라는 단어에 혹해가지고 한 통을 다 썼습니다. 근데 뭐 굳이 이거 안 써도 괜찮긴 한데 잘 썼어요. 이렇게 해주면 속보습이 좀 찬 느낌? 겉에가 막 좀 매끄럽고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앰플 써주는 게 이것도 코스알엑스 제품인데 프로폴리스 라이트 앰플이거든요. 라이트 하진 않아요, 솔직히. 프로폴리스 제품들이 다 꿀에서 나온 그런 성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과하게 말하면 찐득거리는 감은 있는데 이것도 코스알엑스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제가 왜 사용을 하게 됐냐면 제가 분명히 작년 겨울에는 또 피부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왜 이렇게 피부 회복이 안 되지? 생각을 하다가 제가 항상 겨울마다 프로폴리스 앰플 종류를 썼던 게 딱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또 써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제 생각이 맞았어요. 저는 프로폴리스가 너무 잘 맞아서 이거 발라주면은 하나도 안 건조하고 앞에 애들을 딱 쫀쫀하게 가둬주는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쫀득쫀득. 밤에는 두 번 레이어링 해주긴 하는데 지금은 메이크업 할 거니까 좀 자제를 해주고, 제가 원래 항상 SOS 크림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피부가 붉게 자극이 됐거나 화장이 좀 잘 먹어야 된다거나 하면은 SOS 크림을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고, 이게 지금 몇 년째 몇 통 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름에도 이걸 얇게 바르곤 하거든요. 근데 요새는 바이오 오일 요 제품이 이렇게 젤 형태로 나온 게 있어요. 오일을 써주기에는 뭔가 손바닥에 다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손바닥 세균이 좀 걱정돼가지고, 물론 손가락에도 세균이 있긴 하지만 옛날 엄마들이 쓰는 헤어젤 같은 그런 제형인데 이렇게 좀 점성이 있어요. 이거를 발라주면은 오일 같기도 하고 쫀쫀한 크림 같기도 하고 어쨌든 보습막을 확실하게 딱 만들어줘서 밤에 이거 바르고 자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좀 광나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오일 써주잖아요. 그런 용도처럼 반짝거리는 피부 광 연출하실 때 이렇게 얇게 한번 꾹꾹 눌러가지고 이 위에다 메이크업 하시면 좀 물광 메이크업 연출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메이크업 할 거니까 요거를 진짜 얇게만 발라줄게요. 저 이렇게 수다스러운 영상을 잘 안 찍었었는데 사실 저는 이런 편하게 말하는 영상이 더 좋거든요. <laughs> 여러모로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한테 저에 대해 알릴 수 있다는 게 좋고, 분위기 있는 영상들은 에이슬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친근함을 느끼게 하기에는 힘든 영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스킨케어 좀 하고 이러는 영상 좀 많이 찍어보려는데, 제가 또 자막을 넣잖아요. 영어 자막이랑 한글 자막을. 근데 그럼 영상 길이가 너무 <laughs> 길어지니까 자막이 너무 비싸져요.
아무튼 이렇게 립밤까지 다 발라주고 나면 제가 요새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을 모아가지고 한 스킨케어 루틴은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다가 한 가지 더 추가하는 게 있어요. 요새 제가 여드름 때문에 스트레스를 그동안 진짜 많이 받았잖아요. 저희 아빠가 당뇨가 있으셔가지고 그 당뇨 피검사 하실 때 쓰는 조그만 일회용 바늘이랑 그 알코올 prep pad가 항상 집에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제가 여드름 난 스트레스를 얼굴에 다 푸른 것 같아요. 찌르고 짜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붉은 흉터들이나 코 주변 붉은 흉터 말고도 이런 턱에 이런 거뭇거뭇한 착색 흉터가 많이 생겨서 안 지워지더라고요. 회복이 안 돼요, 요새는. 그래서 아는 성형외과 선생님 추천을 받아서 흉터 연고를 사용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화장하기 전에 발라도 이런 투명한 끈적이지 않는 젤 형태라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도 좀 매트하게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발라줄 건데 이거는 상처에 바르시는 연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꼭 아물고 난 후에 뭐 홍반이라던가 붉은 흉터나 거뭇거뭇하게 착색된 흉터에 바르시는 용도예요. 근데 제가 옛날에 흉터 연고를 진짜 비싼 돈 주고 산 적이 있어요. 되게 예뻐하는 고양이가 있었는데 저희 집 고양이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 고양이가 잘 놀다 갑자기 제 이마를 이렇게 그어가지고 그게 흉해질까 봐 무서워서 약국에서 흉터겔을 사가지고 발랐었는데 그게 바르고 나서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이마가 너무 따가운 거예요. 막 간지러우면서 따갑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게 왜 그러지 싶어서 인터넷으로 막 검색을 해봤어요. 이게 나 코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나한테 뭐 안 맞는 건지 싶어서 찾아보니까 양파 추출물이 들어간 연고는 그렇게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새로운 지식을 얻었죠, 그렇게. 아무튼 그 연고도 안전하게 허가를 받고 이제 증명이 돼서 판매를 하는 거겠지만 저는 안 맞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흉터 연고 같은 거 사용해 보실 때 한번 그 성분에 알러지 있는지 알아보시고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예민한 편이라 이제 그 양파 추출물이 안 맞았어가지고 돈을 그대로 날렸는데 요거는 이제 애기도 써도 될 정도로 좀 안전한 제품이라서 요거 한 3개월 정도 발라주면은 흉터가 많이 옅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대를 하고서 열심히 열심히 발라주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지금 바르고 나서도 상처 연고 바른 것처럼 번들거리거나 막 끈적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메이크업을 해줄 겁니다. 먼저 여기 흉터 부위들에 컨실러를 써줄게요. 이 팁이 이렇게 스팟에 콕콕 찍으라고 나온 팁인데 양이 조금씩 나와서 양 조절이 편하긴 한데 제가 가릴 부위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네요. 그 엄마랑 메이크업 촬영한 날은 다른 베이스 제품을 썼었는데 오늘은 이거를 써줄 거예요. 아, 이 진짜 코에 블랙헤드 있는 여드름 짜겠다고 하도 찔러댔더니 여기도 구멍마다 흉터가 너무 짙게 있어요. 흉터겔을 진짜 열심히 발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는 블랑디바 쿠션 썼었는데 오늘은 헤라 블랙 쿠션 13호 이거 사용해줄 거예요. 여기 내장된 퍼프로 이렇게 두드려서 밀착시켜줍니다. 흉터 하니까 또 생각났는데 제가 한 1, 2주 전부터 온몸에 두드러기 같은 게 잔뜩 나가지고 처음에는 다리 그 무릎 뒤쪽이랑 종아리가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건조해서 그런 줄 알고 로션 듬뿍 발라주고 뭐 전기장판에 직접 닿으면 또 너무 자극적일까 봐 수면 바지도 밑으로 꼭 내리고서 자고 그랬는데 어느 날부터 종아리에서 허벅지로 배로 사타구니로 엉덩이로 등으로 이렇게 계속 두드러기가 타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배랑 엉덩이 쪽에도 두드러기가 나는데 이게 제 생각에는 콜린성 두드러기가 좀 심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콜린성 두드러기가 이제 매운 거를 먹거나 뜨거운 샤워나 목욕을 해서 아니면 운동을 해서 몸의 온도가 1cm? 1cm? 1도 이상 올라가거나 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렇게 몸이 엄청 간지럽고 따끔거리면서 빨갛게 막 오돌토돌 징그럽게 올라오는 그런 두드러기거든요. 근데 제가 콜린성 두드러기가 좀 심하긴 했었는데 어릴 때부터 이렇게 상처가 나도록 나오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긁으면 그 자리에서 피가 바로 나는 거예요. 근데 또 안 긁을 수가 없어요. 너무 간지럽고 따가워가지고. 그래서 다리에 지금 흉터가 너무 심해요. 말도 못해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피부과를 가서 치료를 좀 하고 상처가 나으면은 몸에도 이거 흉터 겔을 바르려고 합니다. 아무튼 참 잔병치레가 많은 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매트하게 베이스를 깔아줬고요. 흉터겔 발라도 그 자리 그냥 안 바른 자리랑 똑같이 마무리가 돼요. 되게 편해요. 아침 저녁 발라야 되는데 밀리면 짜증나잖아요. 근데 안 밀리니까 꾸준히 바르게 되더라고요. 요즘 제 최애 쉐딩, 레어카인드 쉐딩으로 쉐딩해줄게요. 이거 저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유튜버분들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오랜만에 대학교 친구들을 만났는데 이거 쉐딩 딱 제 가방에 있는 거 보자마자 이거 유튜버들이 되게 많이 쓰는 쉐딩 아니야? 이렇게. <laughs> 그래서 생각보다 엄청 유명하네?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쉐딩은 뭐 항상 같은 방법으로 해주니까 연한 컬러 먼저 해주고 진한 컬러로 포인트 쉐딩 넣어서 마무리 해줄게요. 근데 제가 요새 점점 노즈 쉐딩 하는데 너무 지치고 있어요. 제가 원하는 높이까지 코를 만들려면 너무 쉐딩이 진해지니까 솔직히 쉐딩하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코 수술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엄마가 무서워요. 엄마가 제 영상 보시는데 뭐라고 하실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어느 날 수술을 딱 하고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고집이 좀 있어가지고 미리 살짝 언질을 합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팔레트를 쓰긴 했었는데 여기서 한 두세 가지 컬러만 써주고 싱글 섀도우를 섞어서 해줬었거든요.
참고로 렌즈는 아이돌 렌즈 시애틀2 브라운을 껴줬어요. 제가 이거 렌즈를 잘 못 끼겠는 게 진한 메이크업 하면은 삼백안 티가 너무 나서 못 끼겠더라고요. <laughs> 전체적으로 눈두덩이에 다 칠해주고 언더에는 한 삼각존부터 해서 반 정도까지 그라데이션을 시켜주세요. 저번에 로즈티 메이크업에서 초가을을 위해 태어난 여자라는 말을 누가 해주셨는데 그게 너무 듣기가 좋은 거예요. <laughs> 가을가을한 그런 좀 감성적인 색감을 좋아해가지고 그런 따뜻한 분위기 메이크업을 되게 자주 하는 편인데 그걸 알아주신 것 같아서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이제 이 컬러 눈두덩이 뒤쪽이랑 삼각존 쪽에 칠해줄게요. 저희 엄마 메이크업 해드리는 영상 다들 보셨나요? <laughs> 거기가 진짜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쓰기가 너무 괜찮은 장소더라고요. 그래서 저 남자친구 친구들도 이제 저랑 되게 오래 알고 지냈는데 유튜브를 지금 시작하시려고 하거든요. 존댓말인가 되게 이상하네. 아무튼 <laughs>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 오빠들이 있는데 그 오빠들한테도 제가 추천을 해줬어요. 무료 크로마키 스튜디오다 보니까 장비도 다 있고 해서 추천을 해줬는데 향남이라는 유튜브인데 아마 지금 인트로 만드는 영상 하나 딱 올라와 있을 텐데 되게 퀄리티 좋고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도 향남 유튜브 한번 들어가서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부탁받은 게 아니라 제가 되게 오래 알고 지낸 오빠들이어서 그냥 한번 말해봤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좀 불불한? 되게 이상하네. 불그스름한 색감을 더해주려고 이 에스쁘아 모디스트 컬러 싱글 섀도우를 눈 뒤쪽에다가 포인트로 넣어줬어요. 총알 브러쉬로 입혀주고 삼각존도 이렇게. 이게 발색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경계질 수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또 제 남자친구 친구들 얘기를 하니까 남자친구 얘기를 하게 되는데 진짜 TMI다, 그죠? 얼마 전에 남자친구랑 무려 5주년 기념일이었거든요. <laughs> 어떻게 제 20대 반을 사귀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시간이 엄청 후딱 가가지고. 다들 들으면 5년이나 사귀었냐고 막 엄청 놀래요. 싸울 때는 항상 똑같은 걸로 싸우긴 하는데 아직도 좋냐고 물어보면 대답이 그냥 바로 아직도 좋고 알콩달콩하고 사이 좋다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5주년이었는데 남자친구가 그 빌더라고 하나? 그 목조주택 짓는 목수예요. 그래서 대구에 가 있어가지고 5주년인데 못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냥 머리하고 왔어요. 미용실 가서. 그리고 그냥 집에서 제가 좋아하는 거 시켜 먹고 혼자 그렇게 잘 지냈습니다. 여기 요 가운데 펄을 손가락으로 발라줄게요.
근데 제가 집 밖에 나가는 걸 진짜 안 좋아해요. 그렇다고 사람들 만나는 거를 뭐 무서워하고 이런 것까진 아닌데 좀 많이 긴장을 하는 편이에요. 옛날에는 낯도 많이 가렸었고 지금은 많이 괜찮아지긴 했는데 좀 소심하다고 하나? A형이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남들이 신경 하나도 안 쓰는 말인데 집에 와가지고 그냥 괜히 말했나? 그런 생각도 하고 그냥 모르겠어요. 저도 성격이 밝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내성적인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집에 있는 게 좋기도 하고 추위도 많이 타고 혼자 있는 걸 좋아해서 은둔 생활, 진짜 그냥 집순이 생활 정도가 아니에요. 은둔 생활. 일주일에 한 번 나갈까 말까? 그 나가는 것도 잠깐? 여기 골드 글리터 좀 더 좁은 부위에 얹어줄게요. 아무튼 집에 거의 혼자 있다 보니까 뭐 밥을 차려 먹고 이러는 스타일도 아니고 혼자 밥 먹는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눈 앞머리에도 골드 글리터 좀 얹어줄게요. 그래서 요새 배달의 민족에서 크림치즈 샌드위치랑 버터 카야 토스트를 진짜 일주일에 지금 4번을 시켜 먹었어요. 제가 샌드위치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는데 전기장판에서 그것만 먹으면서 지냅니다. 섀도우를 지금 이 정도 해줬고 그날 제가 깜빡하고 마스카라를 안 하고 가긴 했는데 오늘은 메이크업 완성도를 위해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제가 또 침대 책상을 샀어요. 침대에서 이렇게 병상처럼 <laughs> 바퀴 달려가지고 이렇게 밀었다가 당겼다 하는 이렇게 노트북 올려서 각도 조절도 할 수 있는 그런 책상을 또 사가지고 조립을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거기에 노트북 올려놓고 유튜브 보면서 샌드위치 먹으면서 강아지랑 같이 전기장판에 하루 종일 있는 게 요즘 제 일상이에요. 게으르고 소소한 행복? <laughs> 남들이 보면은 완전 그냥 백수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요즘 빠진 게 쿠키런이라는 게임 다들 아시죠? 한창 저 고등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 많이 했었는데 근데 저는 그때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6년 정도 지나고서 빠져가지고 <laughs> 그 경제적인 또 능력도 생겼잖아요. 성인이 돼서 게임을 하니까 현질을 너무 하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것도 남자친구만 아는 사실이었는데 게임의 현질하는 거. 이렇게 위에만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오늘 마스카라는 모디스트 섀도우를 쓴 만큼 이제 좀 깔맞춤이 되기 위해서 모디스트 마스카라를 사용해주겠습니다. 진짜 이런 색감 마스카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랑 에뛰드하우스 그 메이플 브라운 그 두 개가 색깔이 제일 제 취향이에요.
지금 촬영이 안 됐는데 <laughs> 눈 밑에다가 디어달리아 디바 컬러 요 리퀴드 글리터를 발라줬거든요. 무난한 밝은 skin tone 펄이어서 이거를 어느 화장이나 다 써도 좀 무난하게 어울리더라고요. 좀 하이라이트 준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이것도 되게 애용하고 있는 템이고, 엄마 메이크업 해드린 날에 glitter를 두 개를 썼었는데 아이라이너를 먼저 쓰고서 이제 마지막 glitter를 써줄게요. 레드 브라운 컬러 liquid liner를 눈이 시원하게 트여 보이게 일자에 가깝게 그려줬었어요. 이렇게 앞트임도 살짝 넣어주고 반대쪽도 그때보다 좀 진해진 것 같은데? 제 욕심이 지금 하늘을 찔러서 아이라인이 좀 많이 진해졌어요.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펄 중에 하나인 어반디케이 헤비메탈 글리터. 이거를 눈 앞머리부터 속눈썹 가까이에서 눈 중앙까지만 이렇게 발라줄게요. 제가 이 헤비메탈 글리터를 전 색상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보기만 해도 막 배가 불러요. 너무 영롱하게 반짝반짝해서 이렇게 싹 그어주고, 그리고 이 glitter는 넓게 바르는 것보다는 진짜 얇게 라인처럼 하는 게 제일 예쁘고, 쌍꺼풀 중앙 쪽에 톡톡 찍어서 좀 퍼뜨려줄게요. 근데 브라운 계열 메이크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골드보다는 스타파이어라는 좀 브라운, 오렌지 계열 glitter가 있거든요. 이거보다 좀 붉어요. 이거 써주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이거는 잘못 얹으면 골드인 게 너무 티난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거는 미드나잇 카우보이, 스타파이어, 그리고 그라인드 이렇게 딱 세 개 갖고 있으면 진짜 메이크업 할 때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 건데 제가 그때 가발을 썼었잖아요. 초코 브라운 컬러 이제 앞머리 없는 생머리 가발을 썼었는데 그때 썼던 brow를 그대로 쓰고 있다가 가발을 또 써줄 거예요. 그래서 브라운 컬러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제가 머리 두상이 가발을 쓰면 좀 안 어울리는 두상인데 그 회사원님 가발 착용하는 법 영상을 보고서 이제 따라 해봤더니 밖에 쓰고 나가도 괜찮을 정도로 너무 자연스럽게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쓰고서 이제 돌아다니고 고기도 먹고 그랬어요. 눈썹은 청순한 헤어스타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좀 일자로 그려줬었어요. 근데 요새 가발들이 레이스 프론트 형식 가발이 많이 나왔잖아요, 국내에도. 원래 해외에서 쓰던 가발 형태인데 레이스 프론트가 국내에 너무 예쁘고 자연스러운 가발이 많이 나와서 요새 좀 가발 중독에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중독인데 쓰는 중독이 아니에요. 구매하는 중독. 이 가발도 갖고 싶고 저 가발도 갖고 싶고, 제가 아무래도 탈색모다 보니까 좀 스타일링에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해놓으면 나중에 무슨 메이크업 할 때 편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가발을 계속 사고 싶어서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10만 원 초반 이러다 보니까 선뜻 사기가 좀 꺼려지긴 하거든요. 너무 비싸서. 앞으로 가발 써가지고 좀 다양한 스타일 메이크업 많이 해보려고 쟁여두는 중이에요. 그렇게 합리화하려고요. <laughs> 일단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고 가발 쓴 다음에 조금 모양을 더 다듬는 쪽으로 할게요. 애교살 그림자도 좀 넣어주고 블러셔는 크리니크 누드팝. 밖에 뭔가 판매하는 트럭이 지나가는데 영광 굴비 판매하고 있대요. 밖에서. 큰일 났네. 메이크업 해야 되는데 영광 굴비 비린내 <laughs> 나는 것 같아, 영상에서. 영광 굴비 동태 자반고등어 판매하고 계신데요. 가발하니까 또 생각이 났는데 제가 기우쌤한테 머리를 하러 가기로 했어요, 이번에. 근데 이제 제가 금발을 조금 오래 했잖아요. 이 금발이 마음에 들어서 그렇기도 한데 다른 색깔을 하면 아무래도 이런 온전한 금발머리는 돌아오기가 힘들다 보니까 색이 이렇게 축적이 돼서 저도 금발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긴 했지만 이제 좀 이미지 변신을 하고 싶더라고요. 이번에 좀 파격적이게 변신을 결심했습니다. 연말이니까 좀 이미지 변신을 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일단 누드팝을 발라주는데 이게 좀 pinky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 메이크업 할 때 요 베이스로 깔아줬던 섀도우 컬러를 볼 중앙에다가 좀 섞어줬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일단 첫 번째 후보 은발, 두 번째 후보가 애쉬 블루, 그리고 마지막 제가 제일 지금 하고 싶은 컬러는 이렇게 반 나눠서 한쪽은 은발이고 한쪽은 애쉬 블루를 하고 싶어요. <laughs> 사실은 은발이랑 애쉬 블루 중에 고민을 했는데 두 개 다 하라고 누가 그러셔가지고 그럼 반반으로 두 개 다 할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분은 농담으로 말하셨는데 <laughs> 저는 진지하게 지금 한 60% 정도는 반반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블러셔까지 해줬습니다. 근데 저희 엄마는 괜찮다 하셨거든요. 괜찮네. 되게 파격적이겠네. 예쁠 것 같네. 이랬는데 남자친구가 극혐 이러는 거예요. <laughs> 같이 다니기 싫다고. <laughs> 근데 남자친구 사실 말을 제가 안 듣긴 하는데 <laughs> 아무튼 그렇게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립 베이스는 3C 114번 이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퍼뜨려주세요. 마무리로 이글립스 빈티지 브릭 틴트를 안쪽에 발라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립 메이크업까지 다 해줬고요. 그리고 이 아이브로우 카라로 이렇게 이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 브로우 카라랑 꼼꼼 카라가 솔이 진짜 역대급 작거든요. 봉 부분하고 두께가 거의 차이가 안 날 정도로 얇아서 이렇게 눈썹 두꺼우신 분들도 꼼꼼하게 칠하기 좋지만 눈썹 털이 얇으신 분들은 솔이 너무 두껍거나 액상이 많이 묻어있으면 칠하기가 힘들잖아요. 너무 살에도 묻고 마스카라 액도 너무 많이 묻고 하니까. 근데 그러신 분들은 꼼꼼 카라 라인 써보시면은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때 엄마 메이크업 해드렸을 때 영상처럼 가발을 쓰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가발을 착용을 하고 왔는데요. 사실 원래 더 자연스럽게 씌워지던 가발이었거든요. 근데 그 엄마랑 촬영한 날에 고생하셨다고 저녁을 사드리려고 소고기를 먹으러 갔어요. 그래서 가발 쓰고서 고기를 먹었더니 좀 그때보다 약간 기름 먹은 것처럼 좀 가라앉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도 머릿결은 진짜 좋아요. 제 머릿결의 한 10배 정도? <laughs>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대충 써가지고 더 안 예쁘긴 한데 이 생머리 가발이 제가 다른 가발들을 충동 구매하고 싶게 만든 장본인이거든요. 이게 진짜 이미지 변신의 최고인 것 같아요. 옆부분을 아직 제 얼굴형에 맞게 커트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넘기기가 부자연스럽긴 한데 헤어샵 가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길이 커트하고 하면은 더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혹시 원하신다면 제가 갖고 있는 가발들을 좀 소개하는 영상을 나중에 찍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 의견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laughs> 제목은 현실 대두가 하는 가발 리뷰. <laughs> 제가 좀 두상이 크거든요. 그래서 가발 쓰기 좀 힘들어요. 아무튼 손을 왜 이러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시고 또 댓글로 하고 싶은 말이나 질문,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핸드폰은 몸에 넣지 마. I will always think of you. 고무신엔 꽃은 필 거야. 너에게 take 싶어. 나의 음악까지도 이렇게나 그리워한데.